오늘의 도전 모드 새로 추가된, 초기화 됐네요. 일단 이번 주 도전 모드 한번 보도록 하죠. 기술애호가 그 구닥다리들은 모두 버렸어요. 이번 계약은 기술에 관한 거예요. 다음 장소에서 유령의 종류 맞히기. 비팜이죠? 맵은 비팜이고 정신력, 플레이어 정신력은 백 퍼센트, 진정제가 있는 것 같아요. 회복약 삼십 퍼센트에 달리기 있고 이속 백 퍼센트에 손전등 켜지고 유령 이동 속도도 백 퍼센트에 방변경 있고요. 유예시간 사 초나 되네요. 좀 여유 있죠? 여기에 사냥 연장 없고 한마디로 한 명만 죽으면 헌팅 끝난다는 거죠. 한 명 죽으면 이십 초 연장되는 게 아니고. 증거가 무려 세 개. 이번에 꽤 쉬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비팜이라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네. 대답 시간은 없고 날씨 랜덤, 숨을 수 있는 공간 있고 정신력이랑 활동 모니터 켜져 있고요. 퓨즈가 꺼져 있지 파괴는 아니에요. 퓨즈를 켜면은 충분히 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저주템 한 개가 있는데 이게 타로 카드가 한 개 있네요. 그래서 전체적인 status만 보면은 별게 없네. 음, 치먹살님이 혼자 해도 쉽다고 하시네요. 어, 이번 건 좀 쉬울 것 같아요. 전체적인 status는 개 쉬워요 진짜. 음, 초보, 중급 요 정도 사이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이번에 비팜으로 골라서 들어가 보면 나오겠지만 장비가 좀 차이가 있죠. 이제 장비가 양초랑 향초가 없고요.
Right, check the equipment and get set up before investigating.
십자가가 없어요. 어?
Got the intel. Looks like this is going to be a tough one. We've had reports of violence, and it looks like they left in a hurry.
라이팅도 없고 그런 식으로 장비가 완전 디지털 장비만 있는 거야. 전자 장비만 있어가지고 양초도 없고 향초도 없고 십자가도 없고 노트도. 그래서 노트가 없어서 노트 증거는 못 얻을 예정이고 향초가 없어서 헌팅 시 좀 도망가기 좀 빡셀 것 같고요. 십자가도 없으니까 좀 위험할 수 있겠죠. 대신에 이제 정신력 약 하나 먹으면 삼십 퍼센트씩 차게 해준 것 같아요. 또 헌팅 할 것 같다 싶으면은 약을 먹어서 정신력을 많이 채워가지고 헌팅을 좀 피할 수 있을 것 같죠. 그리고 여기 공격성 그래프도 있어가지고 충분히 이걸로 오레벨 찾을 수도 있고, 뭐야, 퓨즈? 퓨즈도 파괴된 게 아니라 진도 충분히 찾을 수 있죠. 그거네, 소금도 없네. 소금도 없어가지고 이제 발자국은 못 보겠지만 대신 손자국은 볼 수 있겠죠? 유브이는 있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못 볼 증거는 한 writing 정도? 요거 빼곤 나머지는 다 볼 수 있겠네요. 해보도록 하죠. 자, 이번 주 도전 모드 기술애호가 아까 전반적인 status는 설명드렸고요. 이렇게 세 판을 클리어 해봤는데 딱히 어려운 건 없었어요. 전체적으로 유령의 status는 중급자 난이도에 맞춰진 것 같아가지고 유령이 그렇게 어렵거나 헌팅을 빨리 하거나 엄청 빠르거나 이런 건 없어요. 그래서 헌팅만 안 맞는다면은 되게 편안하게 증거 찾다가 게임 끝날 수 있는데, 일단 들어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편안하게 증거를 찾을 만한 아이템들이 있긴 하지만 아예 찾을 수 없는 장비가 있죠.
All right, we're here. Take a look at the equipment and prepare accordingly before starting the investigation.
writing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뭘 못 찾아요? 소금이 없기 때문에 유브이 발자국을 못 찾기 때문에 결국에 writing이 봉쇄되고 유브이가 봉쇄되는 이런 격이지만, 이 유브이 라이트는 있기 때문에 유령이 문을 만지거나 창문 만지는 걸 보, 봐, 봐가지고 손자국은 체크할 수 있어요.
There's been no reports of violence or sightings, but please remain careful.
그죠? 그래서 유브이는 결국 볼 수 있다. 결국에 못 보는 증거는 writing 하나. 이 writing 증거를 갖고 있는 애들 보면은 대부분 아주 특징이 확실한 친구들이에요. 헌팅을 딱 나중에 봤을 때 결국 증거를 못 찾아서 나중에 헌팅을 볼 텐데, 발소리가 잘 안 들리는 마일링이라든지, 그죠? 딱 데오겐, 사람한테 엄청 빨리 찾아가는 데오겐이라든지, 발소리가 엄청 빠른 타예라든지, 물건을 많이 던지고 장풍도 쏘는 폴터, 이런 친구들. 레버넌트도 엄청 빠르죠. 데몬은 시도 때도 없이 정신력 높은데도 헌팅을 했겠지. 이런 친구들이 비일비재하게 아주 아이덴티티 확실한 친구들이라서 이 writing 증거는 나중에 굳이 못 찾더라도 이 맵 안에 있는 타로 카드로 이제 devil death를 뽑는다든지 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충분히 여러분들이 유령의 특징만 보면 알 수 있을 거거든요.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퓨즈 위치를 외우면 좋아요. 왜냐면 이 이번 도전 모드는 퓨즈가 꺼져 있는 상태예요. 파괴된 상태가 아니라 단지 꺼져 있는 상태로 시작하기 때문에 진 같은 경우 이 친구를 맞추려면은 퓨즈를 일단 켜서 필살기를 활성화 시켜야 되니까 일단 퓨즈를 켜야 되는데, 그거는 여기 트럭 안에서 이렇게 미니맵을 확인한 다음에 어? 퓨즈 박스가 여기 있네? 이런 식으로 확인해 가지고 가면 되는데, 이런 데 어디죠? 여기는 지금 맨 아래로 왔을 때 일 층, 여기는 이 층, 맨 위로 올렸으면 여기 다락방 삼 층이죠. 결국에 일 층에 들어가서 쭉 가서 맨 끝에 있는 방, 여기가 워크, 워크샵인가 막 그럴 텐데, 이쪽으로 가 뒷문으로 가도 열 수 있죠, 여기 퓨즈 박스. 그래서 이거 미리 퓨즈 위치를 확인하고 가면 좋아요. 여기랑 요 앞에 계단 밑에랑 맨 위에 다락방 여기랑 해가지고 미리 체크하고 가시면 좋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공격성 그래프가 활성화했기 때문에 여기서 오 레벨 증거를 찾을 수 있죠.
공격성 그래프가 일 단계가 나오면은 안에서 이엠에프 이 레벨이 나온 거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맞출 수 있는데, 공격성 이면은 이엠에프 삼, 공격성 삼이면은 사, 사면은 오 이런 식으로 나온 거니까. 근데 거기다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율이 있다고 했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율 일 더했을 때 만약에 공격성 오 단계가 나면 이거는 무조건 이 안에서 이엠에프 오 레벨이 나온 증거다라고 몇 번 말씀드렸죠. 모르겠으면 유튜브 찾아보셔도 되고요. 그래서 공격성 그래프가 오 단계가 나왔을 때는 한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로 이엠에프 오 레벨을 이렇게 그래프만 보고도 찍을 수 있고, 그리고 들어갔다가 얼마 안 돼서 헌팅을 하거나 유령이 헌팅을 했어. 그러면 끝나자마자 바로 나와서 정신력을 체크해주세요. 어? 정신력을 봤는데 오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지질 않았는데 헌팅을 했어. 예를 들어서 정신력이 뭐 육십인데 헌팅을 하고 팔십인데 헌팅을 하고 막 이랬어. 그러면은 정신력이 높은데 헌팅을 할 수 있는 유령들을 여기서 체크해봐야지. 그죠? 뭐 메어라든지 또 원령이라든지 또 데몬이라든지 타예라든지 라이주라든지 요괴라든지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봐가지고 어, 다양한 방법으로도 알 수 있죠. 이런 식으로 마시면 될 것 같고, 증거 찾는 아이템은 그냥 뭐 아무거나 써도 될 것 같아요. 장비 질이 너무 좋아요. 옛날에 구닥다리 막 일 티어 장비 주던 때가 아니어가지고 지금은 꽤 좋은 고급 장비들을 주네요. 그래서 이번 도전 모드는 되게 쉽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고, 혼자 해도 쉽고 뭐 두세 명이 같이 해도 쉬울 것 같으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